여기 보면 쓴맛이 나는 영혼을 가지고 와서 기도했대요. 마음속에 수년간 쌓여왔던 서름과 절망이 있었어요. 왜 다른 사람들은 쉽게 생기는 아이가 나는 생기지 않는 것일까? 왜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내 기도는 들어주시지 않는 건가? 한 가족으로 묶어주셨는데 브닌나가 자꾸 한나의 마음을 격동케 하며 그를 찔릴 때 그 마음을 주체할 수 없어서 하나님 앞에 와서 그 마음이 터져 나온 것이죠. 만군의 여호와여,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기도합니다. 간절하니까 뭐 기도했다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아무나 그렇게 기도하는 건 아니에요. 한나는 만군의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. 전능하신 하나님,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셨지만 그래도 전능하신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실 줄 믿고 기도합니다 라고 기도했고요. 한나의 말 중에 보면 주의 여종이라는 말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. 자신이 뭔가 받아야 될 권리가 있는 사람인 것처럼 얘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어 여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. 그리고 아직 받기 전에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을 약속하게 됩니다. 그 말은 내 필요가, 내 계획이, 내 욕심이 채워질 것을 기도한 것이 아니라 만군의 하나님의 뜻이 그의 여종인 자신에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기도였다라는 것이죠. 우리 성도님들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기도의 자리로 쉽게 나올 수 있나요? 아니면 그래도 조금 시간이 걸리나요? 어려움이 있으면 기도해야 된다는 건 잘 알고 있지만 사실 기도의 자리로 빨리 나오지 못할 때가 있어요. 특히나 한나처럼 아, 다른 사람들은 다 평범하게 있는 일인데 나에게는 허락되지 않은 일이 있고 기도해도 이루어지지 않으면 마음이 힘들 수 있죠. 끊임없는 질문이 우리 가운데 생기는 것이죠. 하나님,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? 무엇 때문입니까? 언제까지입니까? 어떻게 하실 것입니까? 무엇을 원하십니까? 라고 끊임없이 질문하고 그 가운데도 소망을 붙들고 기도하지만 점점 더 힘이 빠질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. 씨에스 루이스는 하나님은 기쁨 가운데 우리에게 속삭이시고 양심 가운데 말씀하시고 고통 가운데 우리에게 소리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. 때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인가? 무조건 하나님 앞에 빨리 가서 엎드려야 돼요. 그것이 문제를 빨리 해결할 수 있는 것이고, 분쟁이 있어서 내가 억울해요. 누가 이기는 사람인가? 하나님 앞에 먼저 가서 회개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. 전능하신 하나님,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기도하는 우리를 통하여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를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.